어? 루미 실시간 켰네. 들어가야지. 안녕하세요, 루미입니다. 야, 안녕은 한데 등수놀이 하지 말고 나 그 하트 싫어해. 그래. 순이 안녕. 맞아, 아쉽다. 어, 그럴래? 좋아, 좋아. 우리 그럼 히히카페에서 두 시에 만나자. 뭐 어쩌라고. 하늘이 안녕. 아니, 뭐 어쩌라는 건데. 우리 셋이 맞춘 거야. 왜 참견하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하늘이 인종. <laughs> 빨리, 아니 잘 가. 야야, 드디어 갔어. 눈치까지 없으면 어떡하라는 거냐? <laughs> 너무 웃겨 진짜. 응? 헐, 근데 네 남친 영상이지? 다들 너무 부럽다. 진짜 웃기네. <laughs> 와, 진짜 웃겨. 미호님 안녕하세요. 히렌 뒷담이요. 아니, 니 뭐 못해준 거 있어요? 내가 히렌 뒷담한다는데 뭔 참견이야? <laughs> 여기서 계속 이럴 거면 꺼져요. 하늘이 대박이다. 사이다도 날렸으니 끝나. 빠. 이후 히렌은 화가 나서 실시간에 켰는데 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좋지 않네요. 무인님 안녕하세요. 저 그게 친한 친구들이 제 뒷담을 깠어요. 감사합니다. 그런데 제가 친구들한테 복수를 할 건데 이러쿵 더러러 이렇게 해주세요. 네, 그러죠.
응. 야, 안녕은 한데 나 그 하트 싫어하는 거 몰라? 단체로 왔네? 그런데 너네 나한테 할 말 없어? 루미가 잘 알 텐데. <laughs> 너도 잘 알고. 야, 그걸 또 당당하게 말하네? 순이, 루미, 너네 인정하냐? 루미는 진심이 보이네. 그래, 용서해줄게. 너희는? 잘못했으면 사과를 해야지. 그냥 넘어가려고 하냐? 야, 너는 이거 들으면 사과하게 되어 있어. <laughs> 정말 너네 괜찮겠어? <laughs> 사실은 너네 남친들 있잖아. <laughs> 우리 친오빠 친동생이야. 아직도 몰랐냐? 진짠데? 증거 보여줄게. 그러니까. <laughs> 야, 너네 그딴 게 사과냐? 너네 처음부터 내가 알았어. 너네 나 맨날 뒷담 깠었잖아. 증거 없어서 계속 냅뒀는데. 와, 계속 뒷담 까네? 너네 성격 안 고치니까 안 되겠다. 나 학폭위 열어서 결단 짓고 너네 강제 전학 따로따로 보낼 거야. 너넨 뭐 부모님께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너네가 생각해. 너네가 벌인 일이니까 어쩔 수 없어. 루미 인정. <laughs> 야, 너네 부모님한테 혼나는 게 당연하지. 실컷 혼나라. 너네 내 학폭위에서 보는 거야. 루미는 그냥 집에 있어. 나랑 내 부모님이랑 다녀올게. 뭐 루미는 사과했으니까. 시청자가 없네? 저 실시간 끌게요. 안녕. 학폭위가 끝난 후 순이와 하늘이는 각각 다른 학교로 강제 전학을 당하였고, 루미는 더 이상 히렌이 뒷담화를 하지 않았으며 행복하게 살고 있다. 끝.